습니다. After we toured Madrid 나왔는데요. 우리가 투어는 뭐였죠? 여행하다. 아까 똑같은 거 계속 travel 나오고요. 그 다음에 trip까지 나오죠. 그쵸? 잠시만요. 네, 여행하다에서 선생님이 아까 좀 실수한 게요. Trip은 명사형만 있습니다. Trip은 명사형만 있다. 됐습니까? Trip은 명사형만 있습니다. 그래서 after we tour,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다시 정리하면 tour, 그다음에 travel은 동사, 명사, 여행하다라는 여행에 관련된 동사 명사가 다 있고요. Trip, 그다음에 tour, 그다음에 travel 같은 경우는 뭐다? 명사. 특히 trip은 명사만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지금 잘못, 잘못 설명을 했습니다. 마드리드에 우리가 마드리드 여행을 한 후에 we went to Seville. 세빌, 여기서는 이제 세비야에라고 하는데 발음이 좀 영어 발음은 아니죠, 그렇죠? 우리는 이제 도시 이름인가 봐요. 세비야에 갔다. While we walked around. While 같은 경우는 뭐뭐하는 동안에 혹은 뭐뭐하는 반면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We walked around. Walked around는 주위입니다. 주위에, 그쵸? Around. Walk around는 그럼 주위를 걷는 거겠죠. 걸어 다닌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걸어 다니는 동안에 the city. The city는 뭐겠어요? The 세비야에가 되겠죠. We saw, saw는 외워야 되죠. See, see, saw, seen 이렇게 됩니다. Many historical, historical은 history 뭐죠? 역사에서 온 거고요. Historical, historic 같은 경우는 뭐다? 역사적인. 그 다음에 historical 이런 뜻도 이런 단어도 있습니다. 얘도 역사적인 이런 뜻이면 얘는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이런 뜻인데 사실 둘이 좀 약간 비슷합니다. 그쵸? 그래서 historic, historical인데 historic은 역사와 관련된 거, 그쵸? Historical은 역사적으로 유명한 뭐 가치 있는 뭐 문화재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Buildings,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빌딩, 역사적인 빌딩들, 건물들이 many, many가 있으니까 뭐가 되죠? 당연히 복수형 왔죠. 그쵸? Historic buildings 해가지고 many랑 됐습니다. 많이 봤답니다. 역사적인 건물들을 많이 봤다. We visited, 우리 또 방문했습니다. 아까 살펴봤던 거고요. 플라멩고, 플라멩고는 춤이죠. 스페인의 춤입니다.
이 춤과 관련된 museum, 박물관입니다. 그렇죠? 박물관을 visited 방문했고요. And 또 나왔습니다. And 하니까 여기서 중요한 부분보다 visited 그 다음에 watch는 동사니까 얘랑 똑같은 과거형으로 쓰였다. 이걸 뭐라 부른다고요? 병렬 연결 등위 접속사. 연결해주는 접속사 자체를 and 접속사고요. 얘가 접속사인데 병렬 연결로 해줘야 된다. 그래서 뭐 한다고요? 그래서 A and B 이렇게 A와 B를 동일하게 묶는다. 등위 접속사고요. 이 연결 방법을 병렬 연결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과거니까 동사의 과거와 연결시켜 줍니다. 플라멩고 댄스를 보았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지금 and가 나온 부분은 지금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거, 과거 이렇게 똑같은 형태로 만드는 연결하는 것을 병렬 연결이라고 한다고요. A woman in red dress, in a red dress. 이는 의상이 나오면 옷 종류 의상이 나오면 무엇을 뭐뭇을 입고란 뜻으로서 형용사입니다. 이게 형용사가 됩니다. 이 자체가 형용사가 돼요. 형용사 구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빨간 치마 안에 있는 여자인데 그렇게 해석하면 좀 어색하죠. 빨간 드레스를 입은 한 여자가 was dancing 하면서 과거 진행형 뭐뭐 하는 중이었답니다. 그 내가 딱 들어가니까 중간에 들어간 거예요. 중간에. 그쵸? 중간에 들어간 겁니다. 중간에 입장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과거입니다. 과거에 가보니까 한창 하고 있었을 때 그래서 과거 진행형을 썼고요. 그래서 과거형 be동사에다가 동사원형 ing 이걸 현재 분사라고 쓰는데요. 그쵸? 진행형은 be동사에다가 ing 형태인데 현재 분사 형태인데 이제 과거 진행형은 과거 be동사에다가 ing 써서 과거에 뭐뭐하는 중이었다, 한창 중이었다 이런 뜻이고요. Dancing the flamenco, 아니 플라멩고 춤을 추고 있었다. With wonderful movement. Movement는 move에서 왔습니다. Move는 움직이다. 그 다음에 이동하다. 이사하다 이런 뜻인데 바로 뭐다? 여기서 movement가 붙어서 동작이다. 그렇죠? Wonderful은 엄청난 극찬입니다. 최고의 동작과 함께 플라멩고를 추고 있는 중이었다. 됐죠? For dinner, 저녁 시간에 저녁 식사로 we ate, ate 보겠습니다. eat입니다. 그 다음에 eat, ate, 그 다음에 eaten 이렇게 됩니다. 불규칙이고요. 먹다란 뜻이죠. 파에야라는 음식이 있나 봐요. 파에야를 먹었다. For dinner, 저녁 식사로. 그다음 넘어가겠습니다. It is a traditional, tradition, tradition은 바로 전통입니다. 널에서 전통적인 이런 뜻이고요. 그것은 뭐다? 전통적인 Spanish. Spanish는 이렇게 Korea, Korean 보시면 됩니다. Korea, Korean 하면 얘는 한국이죠. 이거는 한국어, 한국인, 한국의라는 세 개 나옵니다. 그러면 얘도 똑같은 겁니다. 스페인어, 스페인의, 스페인, 스페인 사람, 그 다음에 스페인의 이런 뜻입니다. 됐습니까? Spanish dish 하면은 뭐다? 여기서 원래 접시란 뜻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요리로 뜨일 겁니다. 그렇죠? 전통적인 스페인 요리입니다. With rice, 쌀하고요. Vegetables, 야채입니다. 그 다음에 meat, 고기고요. And seafood, sea, 바다고요. Food니까 이거 뭐겠습니까? 해산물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쌀과 야채, 고기, 해산물을 넣고 만든 with 뭐뭐로 만든 보다 Spanish dish랍니다. 그쵸? It tastes like인데요. 그쵸? 뭐뭐 지금 얘가 동사입니다. 얘는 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그쵸? Like는 동사로 좋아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tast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동사가 될 수 없죠. 얘는 전치사로서 뭐뭐처럼 이런 뜻이 있습니다. 뭐뭐처럼. 그래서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Fried, fried는 구운 이런 뜻입니다. 그죠? 구운 혹은 볶은 이런 뜻인데 fried rice 자체가 뭐라? 볶아진 밥이다. 볶음밥입니다. In Korea. 한국에서의 볶음밥과 비슷한 like는 뭐뭐와 같은 비슷한 비슷한 볶음밥과 같은 볶음밥 비슷한 멋이 났다, 맛이 났다, taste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It was so 여기 이제 중요한 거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taste like 꼭 알아두시고 뭐뭐 같은 맛이 난다. Like fried 이거 생각해 주시고요. 17번은 당연히 별표 쳐야 되겠죠. 그 이유는 뭘까요? It was so 다음에 that입니다. So 형용사 부사인데 우린 지금 형용사만 배우고 있어요. 맨날 지금 여기 뭐가 오기 때문에 비동사가 오기 때문에 뭐다? 형용사다는 거. 됐습니까? Delicious는 매우 맛있다. 맛있는 이런 뜻이고요. 맛있는. 그래서 매우 맛있어서 뭐뭐하다. We all enjoyed it 하면 enjoy보다 즐기다, 좋아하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좋아하다. 뭘요? it은 뭐겠습니까? 바로 쭉 앞에 가보면은 이거 위에 보시면 뭐죠? 그 스페인의 전통적인 음식을 말하는 거죠. 그쵸? 됐습니까?
그래서 so 형용사 that이다. 여기 that 들어가고 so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문장 자체를 외워두시면 더 편할 겁니다. 됐습니까? In 바르셀로나, 우리 바르셀로나는 말죠. 예, 사실은 뭐 지금 세대는 모르겠지만, 예, 바르셀로나 올림픽이 있었고요. 아마 태어나기도 전이었을 겁니다. 근데 선생님은 그때는 올림픽을 직접 봤었고요. 바르셀로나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축구팀이 있죠. 축구팀. 축구팀. 그쵸? 바르셀로나. 그쵸? 스페인 바르셀로나 얼마 메시가 뛰고 있는 바르셀로나입니다. We took a tour 한데 took 보겠습니다. 써주세요. 항상 take, took. 그 다음에 taken 해서. 근데 여기서 took은요. take 같은 경우는 다른 명사들과 만나서 숙어를 엄청 만듭니다. take a tour 하면은 여행하다 이런 뜻입니다. 둘러보다. Take a tour of Park Güell and Sagrada Familia. 그쵸? 여기서 보시면 구엘 공원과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성당인가 봐요. 그쵸? 상그라다 성당을 뭐한다? Park. 우리는 took a tour. 그죠? 무엇을 둘러봤다. 근데 투어 다음에 뭐 했다? of가 붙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take tour of 하면 어디 어디를 구경하다 이런 뜻이겠죠. Both. Both는 둘 다라는 대명사입니다. 대명사. 두 개 다 A와 B가 두 개다. 이 두 개가 누구죠? 바로 앞에 있는 얘입니다. 두 개 나왔죠. 그쵸? 구엘 성당과 상그라다, 구엘 공원과 상그라다 성당 둘 다 both는 그래서 뭐가 된다고요? 여기서 지금 주어 됩니다. 주어도 가능하고요. 목적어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보어까지 가능합니다. 둘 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Were 그래서 둘 다니까 두 명이니까 뭐 한다? 복수가 된다. 얘도 별표를 좀 쳐놓을게요. Both의 쓰임. 주어, 목적어, 보어 자체로 그냥 쓰이는 대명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뜻은 둘 다고요. 두 개이기 때문에 뭐라? 복수로. 지금 우리 예전에 관광했던 걸 하기 때문에 뭐 한다? 과거죠 다. 뭐 designed. 여기서 또 뭐까지 나옵니까? 바로 수동태까지 나옵니다. Were designed. Ed가 붙은 것들은 과거형과 과거분사형이 같기 때문에 규칙적입니다. 그래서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불규칙만 잡아갈게요. 디자인은 뭐다? 설계되다. 그 다음에 뭐 고안되다 이런 뜻입니다. 기계 자체가 설계되었습니다. by 안토니 가우디. 가우디라는 것은, 가우디라는 사람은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거 가우디 선생님도 뭐 정확히 예술적으로 잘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들어보긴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성당 자체도요, 상그라다 성당 같은 경우도 뭐 미완성일 거예요, 아마. 미완성의 성당인데 전 세계적으로 엄청 유명하죠. 그래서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검색을 해보세요. 검색을 녹색 화면, 녹색 창에 검색을 해보시면 해보자. 그쵸? 그러면 시각적인 효과 때문에 기억이 더 많이 남습니다. 됐습니까? In Park Güell, 파크 구엘, 아까 우리 파크 구엘에서 이제 뭐 했냐? We saw, 아까 또 복습할게요. 복습하겠습니다. See, saw, seen. 보았습니다. Some of Gaudi's creative works. Some of 몇 개의, 아까 나왔죠? 몇 개의. 그 다음에 뭐 한다? 복수가 나온다. 예상할 수 있어야 되고요. 중요한 건 creative는 create라는 뭐다? 창조하다 혹은 만들다 라는 뜻인데요. creative는 뭐다? 창조적인 이런 뜻입니다. 획기적인 이런 뜻이에요. Work는 일이란 뜻도 있지만 뭐야? 작품이란 뜻도 많습니다. 이제는 작품이란 뜻이 더 점점 많아질 거예요. Work. 또 동사로는 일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요. 그쵸? 그 다음에 일터 이런 뜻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품으로 많이 쓰인다 하고요. 특히 가우디는 예술가이기 때문에 예술가의 work가 나오면은 다 뭐다? 작품이다. Like는 아까 뭐처럼 이거 지금 saw가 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뭐다? 동사가 아니다. 동사가 아니면 뭐다? 전치사밖에 없다. 전치사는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 사실 또 어려운 게 접속사도 됩니다. 뒤에 like 뭐뭐처럼, 뭐뭐와 같이인데 접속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접속사는 뭐다? 문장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우리는 전치사만 우선 볼게요. Colorful lizard. Lizard 같은 경우는 도마뱀이죠. 컬러풀은 컬러, 색상이죠. Full, 가득 찼어요. 그래서 형형색색 혹은 뭐한다? 다채로운, 와, 화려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다채로운 뭘? 도마뱀과 같은 획기적인, 창조적인 뭐다? 예술 작품을 몇 개를 보았다. 그쵸? 이해되셨습니까? 좀 알아야 될 게 아까도 봤던 거예요. Some of 다음에 books 나왔고요. Creative 창조적인, 획기적인 이렇게 알아보면 되고요. Like는 또 나왔습니다. 동사로 쓰일 때는 좋아하지만 여기서는 지금 뒤에 뭐가 왔다? 명사가 왔고요. 앞에 saw라는 동사 과거가 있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로 쓰일 것이다. 근데 접속사도 가능하다. 뒤에 문장도 올 수 있다. 컬러풀에서 컬러는 색상인데 색상이 full 많다는 거죠. 색상이 많다. 다채로운, 화려한. 화려한, 그 다음에 형형색색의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lizard는 도마뱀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겁니다.